가끔은 아무 일이 없는데도 삶이 불쑥 무겁게 내려앉을 때가 있습니다. 기억도 없는데 떠오르는 장면들, 의미도 없는데 자꾸 신경 쓰이는 말들. 그럴 때면 스스로 묻게 되죠. 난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북스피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일상 같지만 사실은 딱 한 번 주어진 단 한 번의 삶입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채워갈지, 어떤 질문을 던질지에 따라 삶이 달라지겠죠. 현재 교보문고와 네이버 도서에서 상위권, 아니 요번 달 1위를 기록하며 수많은 독자들의 공감과 선택을 받고 있는 책이 있습니다. 그만큼 책이 던지는 질문들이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깊게 와닿는다는 뜻이겠죠. 작가가 자신의 삶과 기억, 상실과 성찰을 담아낸 솔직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북스피커 오늘의 리뷰, 김영하 작가의 단 한 번의 삶입니다. 이 책이 작가의 이야기인 만큼 작가의 소개를 빼먹을 수 없는데요. 김영하 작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소설가이자 에세이스트, 그리고 이야기꾼입니다. 1996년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로 데뷔하여 살인자의 기억법, 검은 꽃 등 장편 소설부터 여행의 이유 같은 산문집까지 폭넓은 글쓰기를 이어가고 있죠. 그는 이야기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는 믿음 아래 인간의 내면과 삶의 아이러니를 탐구해왔습니다. 방송과 강연, 팟캐스트를 통해 대중과 활발히 소통했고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책의 시작은 작가가 살아생전 의문을 품었지만 끝내 알지 못했던 엄마의 결혼 전 과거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당사자인 엄마 본인에게 결혼 전 진실을 직접 듣지 못했지만 빈소에서 만난 엄마의 친구들에게 엄마의 과거 직업을 듣게 되죠. 또한 아버지는 베트남 참전 이후 줄곧 직업군인으로 살아 전역 이후엔 사회 적응이 어려웠고 하고 싶어하던 양봉은 엄마가 노력한 인맥으로 얻은 은행 업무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족을 위해 일만 하시며 살다가 어느 날 지하철 계단에서 뇌출혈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 개인적인 기억은 가족사에 대한 깊은 탐색으로 이어지고 작가는 그 이야기를 통해 세대를 관통하는 감정과 상처를 차분히 마주하게 됩니다. 책에는 작가의 취미인 요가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요가를 시작할 때 에피소드도 말합니다. 요가 강사가 어떤 동작을 가장 해보고 싶냐고 물었을 때 별뜻 없이 머리서기요 라고 답했고 그 말 한마디로 머리서기를 목표로 삼아 집중 훈련에 들어가게 됩니다. 매일 꾸준히 연습하며 결국 그 동작을 해내게 되는데요. 그는 스스로를 조금만 실력이 붙으면 자랑부터 하는 성격이라며 인스타에도 머리서기 인증샷을 올렸다는 다소 엉뚱하면서도 공감되는 사연도 말합니다. 또 요가를 통해 얻은 성찰도 이야기하는데요.
고통은 조절이 가능하면 우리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말합니다. 요가 동작들은 대부분 유지하기 힘든 자세로 되어 있고 그 동작은 고통을 불러일으키죠. 요가 수업 마지막에 고통스러운 동작을 마친 뒤 편히 누워있는 사바사나 자세로 마무리가 되는데 그건 모든 요가 수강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자세라고 말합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요가를 해본 사람으로 무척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작가는 말합니다. 고통을 지나야 찾아오는 해방감이 얼마나 평온함을 주는지 안다. 고통이 정당한 맥락과 약속, 즉 멈추고 싶을 때 멈출 수 있는 자유 안에 있을 때는 견딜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고통은 의미가 아니라 그저 짐이나 괴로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잘 정의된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을 언제든 조절할 수 있다면 고통도 즐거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작가는 또한 자신이 특별한 재능이 없다고 말하면서 오래 꾸준히 하는 힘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요가도 글도 요리도 여행도 그리고 그림까지 그렇게 지속해낸 것들이라고 말하죠. 또 작가는 대학교 신입생 시절 있었던 일도 이야기하는데요. 여러 동아리를 탐방하다 단순히 악기를 구경하러 국악 동아리 방에 들렀다가 선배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게 되고 결국 눈을 떠보니 동아리 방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우연히 가입하게 된 동아리에서 무려 4년간 활동하게 되는데요. 특별한 이유 없이 흘러간 선택이 삶을 만들어가는 힘이 되는 순간 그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뭘 원해서라기보단 그냥 그렇게 됐다고. 그 솔직함에서 묘하게 진실이 느껴졌고 그래서 더 깊이 공감하게 됩니다. 단 한 번의 삶에서는 작가가 받은 많은 질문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감옥에 갇혀 독서와 글쓰기 중에서 하나만 할 수 있게 된다면 뭘 선택할 것인지 묻는 질문이었는데요. 작가는 10대와 20대에는 몸이 있다는 것조차 잊을 만큼 몸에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술을 마시고 나쁜 음식을 먹고 운동 하나 하지 않아도 몸은 아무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돈과 시간, 노력을 쏟아야 겨우 유지할 수 있는 몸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밤새 글을 쓰며 혹사한 눈은 노안으로 책을 읽기조차 힘들어졌고 책 없이 옥살이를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고 했던 그조차 이제는 잘 보이지 않아 밤에는 읽는 일조차 쉽지 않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몸과 마음, 읽고 쓰는 삶이 얼마나 유한하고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젠 더 이상 당연하지 않다는 것, 그 아쉬움이 쌓여 지금의 글이 되고 지금의 생각이 된다는 걸 우리에게 조용히 들려줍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후회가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돌아보게 만드는 통찰이었죠. 젊을 땐 미처 몰랐던 몸의 무게, 시간의 흐름, 그리고 읽고 쓰는 일의 소중함이 삶의 어느 지점에서 우리를 소중히 흔들고 지나갑니다. 작가는 말합니다. 꿈을 꾸는 건 개인의 능력보다 그 꿈을 꿀 수 있었던 환경과 상황의 조건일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런 꿈조차도 결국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의 거울이 됩니다.
작가는 책에서 앤드류 H. 밀러의 우연한 생을 인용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수천 개의 삶을 살 수 있는 조건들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결국 단 한 개의 삶만을 살아간다. 우리는 종종 삶을 들여다보며 말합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지금 어땠을까? 작가는 말합니다. 우리가 살지 않은 삶을 떠올리는 이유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이고, 삶의 의미를 향한 갈망은 어떤 전략보다 앞서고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삶에 대해 생각해보는 일은 지금 삶의 가치를 되찾는 좋은 방법이 된다고 말이죠. 책 단 한 번의 삶의 내용은 단지 김영하라는 개인의 기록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내면의 풍경들, 흔들리는 기억들, 애써 외면했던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신의 삶에 충실하신가요? 아니면 어딘가를 바라보며 단 한 번의 삶을 흘려보내고 있진 않으신가요? 북스피커 오늘의 리뷰, 단 한 번의 삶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